마크 거먼의 주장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역대급 크기의 대형 아이맥 루머가 나왔다는 점입니다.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 요정 비티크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의 마크 거먼이 파워 뉴스레터를 통해 애플의 미공개 차기 신제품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애플에서 유출자를 색출하기 위해 인위적으로 흘린 가짜 루머도 있을 수 있는 만큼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애플워치 울트라 2세대. 지난해 처음으로 49mm 티타늄 케이스가 적용된 애플워치 울트라가 출시되었습니다. 역대 최강의 내구성과 어마무시한 수준의 배터리 사용시간을 자랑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과연 출시 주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크 거먼에 따르면 애플워치 울트라 2세대가 올해 가을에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9과 같이 출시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1년 만에 출시한다는 건 업그레이드 수준의 업데이트에 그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인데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지네요. 두 번째, 아이패드 에어 6세대. 올해 가을경에 아이패드 11세대가 발표된다는 건 아이폰 15, 애플워치 시리즈 9과 마찬가지로 상수라고 봐도 무방하죠. 문제는 상위 모델인데 가장 출시 가능성이 높은 모델은 아이패드 에어 6세대라고 합니다. 2022년 3월 발표되어 아직 후속 모델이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 맥북 에어 15인치에 M2 칩이 탑재되면서 출시가 늦어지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년 초에 아이패드 에어 6세대가 M2 칩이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 이렇게 되면 애플 비전 프로와 함께 M2 칩 막차를 타는 최후의 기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OLED 아이패드 프로. 최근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코드명은 J717, J720이라고 합니다. 11인치와 13인치 OLED 패널이 장착된 4개의 프로토타입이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 5G cellular 모델과 와이파이 모델로 이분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two-stack tandem 기술이 적용된 OLED 패널이 적용되는데 아이폰에 적용된 OLED 패널에 비해 화면 밝기는 최대 2배, 패널 수명은 최대 4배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다만 출시일 같은 경우 M3 칩이 탑재된 맥 신제품의 출시 시점이 변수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M3 맥 신제품이 내년 초로 연기된다면 OLED 아이패드 프로 역시 3개월 정도의 텀을 준 후 순차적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출시 주기보다 좀 더 길어질 여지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번째, 24인치 아이맥, M3 아이맥이 나올 수 있다는 루머를 처음으로 보도한 사람이 바로 블룸버그 통신의 마크 거먼입니다. 맥북, 맥미니, 맥 스튜디오 같은 제품과 달리 M2를 건너뛰고 M3 칩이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24인치 아이맥은 애플 실리콘 M1 칩이 탑재되어 출시된 후 2년 넘게 업데이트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다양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엔트리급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저조한 판매량을 보여준 게 원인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보고 있습니다. 과연 M3 아이맥이 나올 수 있을지는 여전히 불투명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애플 실리콘의 확장을 위해 라인업을 수평 전개하고 있는 상황인데 규모의 경제가 적용되지 못하면 결국 우선순위가 밀릴 수밖에 없는 거죠. 다섯 번째, 아이맥 프로. 마크 거먼의 주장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역대급 크기의 대형 아이맥 루머가 나왔다는 점입니다. 가칭 아이맥 프로라고 불렸던 27인치 모델의 출시 루머는 2년 전부터 꾸준히 등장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30인치 이상의 화면 크기는 아이맥 시리즈에서 출시된 적이 없기 때문에 이목이 집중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봅니다. 만약 일반적인 화면 비율이 적용된다면 가장 유력한 크기는 32인치 아닐까 싶습니다. 급 나누기 진심인 애플의 성향을 미루어 볼 때 엔트리급에 해당하는 24인치 아이맥과는 확실하게 급 나누기가 이루어지는 초프리미엄 제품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맥 스튜디오 수준의 성능과 프로 디스플레이 XDR 수준의 놀라운 화질을 모두 제공하는 제품이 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아이맥 프로에 M3 울트라 칩이 탑재된다면 1000만원의 벽을 깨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빨라야 2024년 하반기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미니 LED 대신 OLED 패널로 대체될 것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출시만 된다면 작업용 일체형 PC로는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 제품이 아닐 수 없습니다. 공간 컴퓨팅, 애플 비전 프로와의 연동성 부분을 과연 어떤 식으로 서사를 이끌어낼지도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테크요정 뷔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